4절에서 6절까지만 보시겠습니다. 욥기 12장 4절에서 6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욥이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되기까지는 또 인정받고 자녀들을 흠이 없게 키우기까지는 하나님 앞에 기도생활을 한 거예요. 기도생활을 하다가도 기도가 내용대로 되지 아니하고 완전히 굴절될 때도 있어요. 누구처럼요? 욥처럼. 우리가 젓가락을 이렇게 어려서 보시면 이렇게 밖에 있을 때는 이렇게 직선인데 물에다 넣으면 이렇게 꺾어져 보이죠. 착각이란 말이에요. 착시현상이란 말이에요. 육신적으로 살다가도 고난과 시련이 찾아와요. 병마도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림받았나요? 버림받은 거 아니에요. 믿음의 중심이 없으니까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고 지금 욥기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끝까지 인내하면서 신앙생활 해야지. 잘 되면 그것이 은혜고 안 되면 그것이 은혜가 아니에요. 둘 다 은혜입니다. 그죠? 좀 깊은 신앙의 단계로 들어가셔야 돼요. 너무 냄비적 근성이 한국 사람에게는 문제가 뭐예요? 냄비 근성, 냄비 근성. 그냥 끌어올리고 그냥 금방 식어버리고. 무쇠솥과 같이 참 듬직하고 말이죠. 오래 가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기분이 좋다고 성령 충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속상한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닌 것이 아니라고도 말씀드렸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어요. 성령 충만하셨어요? 충만하지 않으셨어요? 충만하셨지. 거기서 또 충만하지 않다고 하면 또 자기 기분대로 얘기하는 거지. 말씀이 얼마나 충만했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말씀 충만은 성령 충만이요 예수 충만이라고 말씀드렸죠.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잘하시는 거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네. 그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제목에 가장 앞에 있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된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잖아요? 그건 나의 느낌이죠. 기도가 잘 된다 해서 또 그냥 무조건 다 100점이 아니에요. 또 생각해보고 따져볼 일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얼마나 생각할 것이 많은데요. 신앙생활 하면서 그냥 아주 단세포적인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면요, 그냥 실족하기 딱상이 하죠. 이게 몇 절에? 6절에 나오죠? 5절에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냥 계속해서 연타로 그냥 두들겨 맞는 거예요, 지금. 욥은. 하루아침에 다 날립니다. 자녀들 다 잃어버립니다. 위로 간다고 와서 위로해주는 사람들은 속이 다 복창이 터지도록 그냥 와서 천갈래 만갈래로 마음을 다 찢어놓습니다. 이게 사람이 살 일이에요? 산 게 아니에요. 몸에는 구더기가 왔다 갔다 합니다. 냄새난다고 다 돌아섭니다. 제가 볼 때는 욥의 친구들이 가까이서는 얘기했겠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가름막 하나 놓고 그냥 이렇게 밖에서 그냥 떠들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 들어요. 흉하고 몰골이 흉한 걸 누가 쳐다보겠어요? 그러면서 자기에 대한 확신이 어디 있어요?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 나는 어떤 사람이요? 의롭고 온전한 자. 자기의 믿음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아요. 그죠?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의롭고 온전한 자. 어제 제가 디카이오스 차디크라고 해가지고 문자로 해서 보내드렸어요. 제가 이제 원어를 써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원어 설교, 사실상 원어 설교를 하거든요. 그런데 쓰지만 안 했을 뿐이에요. 이제 자막에다 제가 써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앞으로는 제가 읽는 방법도 기역니은 디귿리을 가나다라만 알면 다 한국말 다 알아요. 읽을 수 있어요. 세상에 한국말처럼 과학적인 언어가 없어요. 언어학자들의 말입니다. 중국말을 중국 한자를 이렇게 자판으로 치려면 200 몇 개를 쳐야 돼요. 200 몇 개를. 자판이 200 몇 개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한글은 뭐예요? 자음과 모음 딱 얼마나 편해요. 영어보다도 편할 때도 있어요. 히브리어 헬라어도요, 상당히 수월한 글자입니다. 그게. 어떤 사람은 그걸 보고 막 그냥 거의 뭐 그냥 절도하다시피 그냥 그런 거 왜 해골 복잡하게 하냐고 막 그냥 난리고. 어렵지 않아요. 아주 단순합니다. 영어의 알파벳의 기원이 히브리어입니다. 헬라어입니다. 아주 쉬워요.
의롭다고요. 의롭다라고 할 때 이 의롭다라고 하는 표현은 예수님을 모시지 아니하면 이 단어라고 하는 것은 성립이 안 돼요. 다시요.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관련되어져서 결부되어져서 해석되지 아니하면 풀 수 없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에 누구를 모시고 와야 돼요? 예수님을 모시고 본문을 들여다 봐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면 본문이 열리질 않아요. 어떤 성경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오면 인물 분석이 되고 사건이 해석이 되어지고 상황 정리가 돼요. 상황 파악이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 모시고 오면, 빛 대신 예수님을 모시고 오면요, 이 사람이 까만 사람인지 하얀 사람인지 이 사건이 어떠한 사건인지 이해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다윗 옆에 잇대하고 압살롬하고 딱 비교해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과 예수님과 이렇게 견주어서 같이 보면 잇대라고 하는 사람이 블레셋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쫓겨날 때 와서 다윗의 경호원 역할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잇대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것도 주일날 설교했어요. 잇대처럼 충성하자. 제목도 안 잊어버리네, 제가. 잇대라고 하는 뜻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곁에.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그 찬양 있죠? <clears throat> 잇대는 곁에 있는 사람이야. 우리는 곁에서, 주님의 곁에서 선한 충성을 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잇대와 같은 사람이 되시죠. 잇대. 압살롬은 아버지의 아들이요. 자기가 아버지를 지켜줘야 돼. 지켜주긴 뭘 지켜줘. 욕심만 그냥 산만해가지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지난주에 낮예배 때 말씀드렸죠? 압살롬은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산 사람이고 잇대는 영의 생각을 가지고 산 사람이요. 그러니까 생명과 평안이요. 압살롬은 구덩이 갖다 집어 던져버려요. 그 장례식이 어디 있어요? 그냥 갖다 집어 던져버리는 거지. 지옥의 저 아랫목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욥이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구라고 했어요? 어제 갈라디아서 3장 펴놓고 한참 말씀드렸어요. 믿음의 대상이 누구요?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구약성경 신명기 몇 장 몇 절이요? 2, 1, 2, 3. 이거 잊어버리지 말라 했어요. 2, 1, 2, 3. 21장 23절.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우리를 속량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히브리서 10장에 가보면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제 다루지 않았어요? 그 부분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이게 뭐예요? 신앙생활 하다가 그냥 한 발 빼버려. 한 발 빼면 어디다 갖다 놓을 거예요? 그 발을. 예? 한 발 빼놨어. 그러면 그 발을 어디다 갖다 놓겠어요? 세상에다가 또 발 갖다 놓는 거지. 아이고.
세상이 구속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앙의 발걸음을 빼버리면, 기도의 발걸음을 빼버리면, 헌신의 발걸음을 빼버리면 그 열정은 어디다 갖다 쓰여지냐면요, 세상에서 딱 사로잡힌다고. 불신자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공중권세 잡은 자. 우리는 중간지대가 없어요. 회색지대가 없다고요. 신앙생활에 회색지대가 없습니다. 하얀면 하얀 거고 까마면 까만 것이지 하얗고 까만 건 없어요. 그냥 어중간한 회색은 없다고요. 그러니까 마음을 확실하게 하셔야 돼, 신앙생활을. 어떤 때는 막 속이 상한 거야. 예? 어떤 때는 막 열심히 하는 것처럼 하다가 어떤 때는 그냥 얼굴도 바뀌고 마음도 바뀌고 발걸음도 어디 안 보이고 도대체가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 안 된다고요. 심지가 견고하셔야 돼요. 올곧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이 온전히 가능하죠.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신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히브리서 10절에 보니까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 모이기를 피하는 자의 어떤 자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 마지막 때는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과 같이 하지 말라고요. 자꾸 모여야 돼요. 믿음을 가지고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악에서 떠났다는 겁니다. 또 다시 보세요. 믿음 생활을 했다는 것은 악에서 떠나는 거예요. 악에서. 그래서 악에서 떠난 것을 저기 헬라어성에서 보면요, 악한 일이라고 써 있어요. 악한 일. 그걸 한번 볼게요. 악한 일이 뭔가? 이것을 피하고 다녔다고요. 자, 야고보서 3장 봐보세요. 전혀 관계없을 것 같죠? 연결됩니다. 연결돼요. 히브리서 야고보서 3장 봐보세요. 악에서 떠났다라고 하는 말의 표현이 어떤 표현인지 보세요. 3장 13절 위로부터 난 지혜 이렇게 써 있어요. 제목이, 타이틀이 위로부터 난 지혜. 주일날 설교하기 딱 좋은 본문입니다. 이런 본문들이. 아직 설교를 안 했어요. 언제 한번 설교해야 되겠어요. 위로부터 난 지혜다. 16절에 보면 악한 일이 있죠. 악에서 떠난 자다. 하나님을 경외함을 통해서 악에서 떠났다라고 할 때 70인역에서는 악한 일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악한 일을 가서 보면 되겠네요.
악한 일은 어떠할 때 악한 일이 나타날까요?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을 가지고 살 때. 잘 들으세요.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 이게 악한 일이에요. 그죠? 문명을 보시라니까요. 그죠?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이 선한 것이 아니고 악한 일인 것입니다. 그 내부를 보세요. 속을 보세요. 정욕, 거짓말 위에 보세요. 독한 시기, 다툼, 혼란, 이런 것들이 다 못된 것이라고요. 욥은 그렇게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자신이 없으신가 보네. 17절부터 보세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욥은 그렇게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살았죠. 살았어요. 욥은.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 얼마나 선한 일을 잘했어요. 선한 열매, 여기 본문에 나오면 선한 열매, 의의 열매, 빛의 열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열매, 좋은 열매, 성령의 열매 다 같은 말이네요. 그죠? 그 열매가 하나님 나라의 알곡 창고에 들어갑니다. 곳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 열매가 없는데, 선한 열매와 의의 열매가 없는데 어떻게 천국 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신앙생활 하면요, 그 사람의 미래는 평안입니다. 욥의 미래는 평안이었죠? 평안이라고요. 다시 이제 욥기 넘겨보세요. 앞으로 쭉 책갈피를 해놓으셔야 돼요. 책갈피를 해놓으시고 욥기 12장 이렇게 보세요. 온전한 자. 그랬어요. 이것도 온전한 자라는 것은요, 흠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무 흠이 없어요. 예. 흠이 없고, 이것도 아모모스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헬라어는 아모모스. 예? 히브리어는 탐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예. 아모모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걸 또 쫓아가면 예수님이 바로 옆에 등장해요.
그러니까 성경이 얼마나 상세하냐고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졌다. 그런데 지금 친구들은 어떻게 하려고요? 막 조롱하고 핍박하고 욕을 해대고 죄인으로 몰아가고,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아니, 멀쩡한 사람을 죄인 만들어 그래. 그렇게 힘들어하고 지금 고통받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그냥, 예? 상처에다 소금 뿌리고 있어 지금. 그러면 안 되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교회 다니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늘 욥에게서 배우셔야 되고 예수님 말씀을 배우셔야 돼요. 욥을 어떻게 훈련시켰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욥을 만들어 주셨는지를 우리는 깨달으셔야 되고 우리를 또 욥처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죠? 만들어 주셔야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제가 운동 체육관 얘기를 가끔 하잖아요. 근육을 만드는 사람들 보면요, 다 가슴살만 먹어. 다 가슴살만. 모르는 사람들이 그 다 껍질 이런 걸 잘 먹지. 근육을 만들려고 그냥 얼마나 노력하고, 대회 나가면요 물도 안 마셔요. 체급 조절 하나라고. 아, 제 그 사람들 보면요, 복싱 선수나 이런 이 사람들 보죠. 어떤 사람은 심지어 팬티까지 벗어가지고 그 체량, 체급을 맞추려고 물도 안 마시고, 야, 독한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 체급 조절하느라고. 육신을 위해서도 그렇게 사는데, 우리는 영적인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살려고 하는 열정이 그만큼 따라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한 번쯤은 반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흠이 없고 온전해요. 그런 자를 지금 조롱하고 있어요. 자, 이제 보세요. 5절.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간접적으로 평안한 자는 지금 어떤 사람이에요? 소발하고 빌닷하고 엘리바스가 지금 평안한 자예요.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누구의 재앙을 멸시하고 있어요? 욥의 재앙을 지금 멸시하고 있는 것이에요. 욥의 재앙을, 아이고 참, 꼴도 좋다. 뭐 언제는 뭐, 에? 자기가 믿음이 최고인 것처럼 그렇게 쌓더니 그거 아니잖아. 가만히 보니까 뭐, 에? 아무것도 아니네. 22장 보세요. 22장, 욥기 22장. 어느 정도까지 이 사람들 얘기하는지 보세요. 엘리바스의 세 번째 말 해가지고 3절 보세요. 2절부터 보세요. 2절부터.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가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보세요. 얼마나 비꼬는지 보세요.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이걸 마귀라고 하고 있어요. 또 보세요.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경건하다는 거예요? 안 하다는 거예요? 또 보세요. 너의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정죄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말을. 또 6절 보세요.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욥이 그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아예 단정을 하고 있어. 이런 것들 말이죠. 소설을 쓴다고 그래. 아무것도 아닌 말이요. 눈덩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말이 눈덩이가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뭔 말을 못해. 에? 8절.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뭐 뺏었다는 얘기죠. 9절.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꺾었어요? 안 꺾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냐고요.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 에? 없는 말을? 두려움이 어떻게 한다고요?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나의 두려워한 것이 내게 임했다. 나의 두려워한 것이 내게 임했다고 나를 과녁 삼아서 하나님께서 공격하셨다. 이런 표현 욥이 합니다. 나의 가장 두려워한 것이 내게 임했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빌라 가지고 있는 그 겨울에 빈집에서 가장 걱정스러운 물이 터지는 거예요. 그게 터져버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때 우리 집사님께 전화드렸더니 목사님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데 나는 걱정되는데 창조자 되신 주님께서 걱정하지 말라고 했으면 우리들은 걱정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데 걱정해요? 안 해요? 걱정합니다. 거기까지 이르지 못한 거예요. 창조자라고 하는 것은 잠언서 8장에 나옵니다. 창조자라고 하는 것은요, 뜻은 명장이라는 뜻이에요. 명장. 건축의 명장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면요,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서는 건축해 주셔요. 어떻게만 하시면 돼요? 순종만 하시면 됩니다.
순종만 하시면 하나님 앞에 잘 세워집니다. 교회도 순종만 잘하면 하나님 앞에 교회가 잘 세워집니다. 그렇게 믿고 기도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서면 가정도 복을 받아요. 미국 보세요. 그렇게 굶어 죽어도 학교보다 뭘 먼저 세웠어요? 교회를 먼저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최강대국이요. 몇백 년 동안 그렇게 미국이 세계를 다 주름잡고 있잖아요. 지금도 실질적인 강국이지 뭐예요. 청교도의 신앙 위에 세워진 것이 미국이지 어디예요. 한국도 기독교가 들어와서 잘 살고 잘 살기 시작했지. 언제부터 잘 살았어요? 예? 또 욥기 8장 보세요. 이 사람들 참 보세요. 욥기 8장. 평안한 자의 마음. 이것을 오만하다는 뜻도 됩니다. 8장 보세요. 4절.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거예요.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버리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사고로 사탄의 참수로 죽은 거죠? 뭐 시험이 왔죠. 시험이 왔어요. 그런데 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고사를 당한다든가 어떤 일이 당했을 때 입을 조심하셔야 돼요. 말을 조심해야 돼요. 아니 설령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확증이 온다 할지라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피해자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항상 조심하고 또 말 조심하고 그래야 돼요. 당사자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같이 울어주지 못할 망정 울고 있는 사람 옆에서 웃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그거는. 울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지. 어떻게 이렇게 못된 먹은 사람들이 우리에게는 없지만 가끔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심지어 소발은 빌닷도 엘리바스도 그러고 소발은 어떤 말을 했는지 보세요. 욥을 자 어제 봤어요. 지난주에 봤어요. 11장 12절 보세요. 11장 12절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허망한 사람을 제가 누구한테 그런다고 에둘러서 비판한다고 말씀드렸죠? 욥한테 그런 거예요. 지금 욥한테. 욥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들나귀 새끼 같다고. 그러니까 이제, 예? 욥이 이제 대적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새에게 물어봐. 거기도 내게 설명해 줄 거야 하면서 지금 짐승으로 또 얘기하는 거예요. 12장에. 어떻게, 예? 그 어리석은 짐승 중에 미물과 같은 들나귀 새끼로, 들나귀 의미도 아니에요. 들나귀 새끼 같다는 얘기 표현하냐고요. 욥한테. 욥이 자기들과 비교해서 영적인 수준이 낮아요, 높아요?
욥의 세 친구하고 욥하고 비교할 때, 객관적으로 비교할 때 욥의 신앙이 깊어요? 세 친구의 신앙이 깊어요? 욥의 신앙이 훨씬 수준, 그건 비교가 안 돼요. 욥은 구약의 3대 의인이요. 의인이라고 하는 3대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잘 알았다는 얘기예요? 몰랐다는 얘기예요? 알았다는 얘기예요. 그것까지 이해하셔야 돼요. 노아도 다니엘도 예수님을 잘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으니까 120년 동안 의를 전파하고 살았고, 알았으니까 뜨인 돌 있죠? 살아있는 돌, 손대지 아니한 돌, 뜨인 돌 얘기하고 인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것까지도 다니엘이 다 얘기하죠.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욥이 19장 25절 그래서 핵심 구절이라고 있어요. 시간 다 됐네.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한다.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실족하는 자고 지금 누구요? 욥이요. 계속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냥 다 찾아오는 그 고통에 대해서 자기를 지금 하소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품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품어줘야 될 거 아니냐 말이에요. 우리들은 품어주는 그런 넉넉한 믿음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말꼬리 잡히지도 말고 잡지도 마세요. 우리가 말 잘못하면요, 사탄이 말꼬리를 딱 잡아요. 어떻게 잡아요? 우리는 못 들어가. 가나안 땅 못 들어가. 누구한테 말꼬리 잡힌 거예요? 사탄에게 말꼬리 잡힌 거예요. 그죠? 나는 못해. 이건 사탄에게 말꼬리 잡히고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는가 봐. 그 말꼬리 잡히지 마세요. 신앙생활 하셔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